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데서 정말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정말 신앙의 정수, 이것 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여길 만한 그런 것들을 알고 그런 것들 안에서 자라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처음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을 교육받지를 못했습니다. 신학교에서도 그런 것들을 알고 그런 것들 안에서 자라갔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처음 신앙생활한 곳은 많은 어려움이 있던 곳이에요. 그 교역자들이 왔다 가고 왔다 가는 그런 시골 교회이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정말 저에게 복음은 이런 것이다, 신앙생활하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줄 만한 분이 주위에 안 계셨습니다. 신학교에 가서도 그런 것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제 마음속에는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자부심이 컸어요. 아, 나름대로 이 교단이 이름 있는 곳이고 또 신학교도 교단 직영이어서 큰 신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면서 제 안에 자부심을 가질 만한 그런 것들을 쌓아갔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요. 그런데 막상 서른다섯 살 때 단독 목회를 시작하고 보니 제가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주님께서 맡겨주신 양들을 양육할 만한, 양육할 만한 힘이 제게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목회자들이 설교를 준비하고 설교를 하게 되는데 그런 거 말고 제게는 이것 말고 다른 더 어, 깊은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어, 제 온몸이 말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해로운 것으로 여긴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잖아요. 근데 가만 보니까 이 내게 유익하던 것이라고 이렇게 그 앞에서 이렇게 목록으로 이렇게 말하던 것을, 것을 보니까 제가 자부심을 느끼면서 쌓아왔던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직 단 한 가지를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저는 열심히 쌓아왔는데 저는 그것이 소중하다고 그것을 위한 시간을 보내고 그것을 위해서 열정을 쏟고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잃어버린대요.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그것을 다 잃어버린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실 단독 목회를 시작하면서 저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마른 나무처럼 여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어, 기도 생활을 이십이 년 동안 주님 앞에서 해오면서 여러 가지 이루 말할 수 없는 연단과 훈련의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 삶을 통해서 배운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생명이신 주님을 알고 그분의 풍요로운 생명에 참여하는 것, 그걸 누리는 것, 그것이, 그것이야말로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정말 중요시 여겨져야 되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기도 생활을 해오면서 많은, 많은 어려움과 많은 과정들을 통해서 훈련과 연단을 받아오면서 이 제가 뭐 이 지금까지 이어온 삶은 제 자신의 틀을 그만큼 깨뜨리고 저 자신을 부인하고 성령님께 더 저 자신을 내어드리고 더 내어드리고 더 내어드리는 그런 삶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분의 더 깊은 임재 안에 들어가고, 어떻게 하면 더 그분의 온전한 다스림 안에 머물고, 어떻게 하면 더 깊고 깨끗하고 순결하면서 더 신선한 기름 부음 아래 머물 수 있을까? 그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을까? 그 기름 안에 머물 수 있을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성령님 없이 하나님의 이루 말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풍요로움을 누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성령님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경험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성령님 없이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를 내어드려 어, 우리를 굴복시켜서 성령님께 더 내어드릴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더 깊은 것을 알게 되고 깊은 것을 맛보게 되고 하나님 안에 온전히 더 머무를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앙은 성령님과 함께 시작돼야 되고 성령님과, 성령님으로 인해서 더 깊어져야 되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령님은 너무나 중요하신 분입니다. 사실 성령님이 전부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교회가 성령님에 대해서 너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너무 간과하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유업을 놓치고 있습니다. 성령님 없이 이 땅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의 본질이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 안에 머무는 삶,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삶은 성령님 없이는 모두 껍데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해질수록, 성령님을 더 깊이 알수록 하나님과의 삶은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땅의 흙으로 인간의 몸을 지으시고 인간의 코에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셨잖아요. 그러자 성령님이 인간에게 들어가시, 들어가시고 인간의 생명이 시작되었습니다. 인간의 생명의 시작은 성령님으로 인해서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구속사역을 마치시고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에게 오셔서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으니, 십사 절에 이는 왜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으셨냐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속사역만, 십자가만을 말하고 성령님을 놓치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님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런데 성령님을 간구한다면 정말 중요한 그것을, 그것에 참여하지 못하는 결과를 낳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육 장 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새 생명은 성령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새 생명 안에 행하는 것은 성령님으로만 인해서 가능합니다. 성령님은 생명의 영이십니다. 생, 주님으로부터 생명의 생명수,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시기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죠. 성령님이 임하시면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교회됨은 성령님에게 있습니다. 교회로 교회되게 하는 것은 성령님에게 있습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몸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과의 연합이 없다면, 성령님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지 못한다면 어떻게 교회가 예수님의 몸으로서 기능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십팔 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에게 거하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성령님을 알 수 있대요. 근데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어요. 너희에게 오리라 그랬는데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그분과 사귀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은 성령님으로 인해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님을 모르고 그 성령님을 환영하지 않고 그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깊이 내어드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으며 예수님과 깊이 동행하는 삶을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구 절에 십 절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게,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십 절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기서 구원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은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건 예수님의 새 생명 가운데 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 없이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살 수 있어요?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이신데요. 여러분, 우리는 솔직해져야 됩니다. 우리는 나는 정말 주님의 풍요로운 생명을 맛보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과 깊이 동행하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만족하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을 알고 있는가? 예수님을 얻었는가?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었는가? 참 예수님으로 인해서 생명으로 충만함을 누리고 있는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솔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말씀하세요. 성령님을 진리의 성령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안 계시면 우리가 진리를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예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아니고는 우리가 예수님을 알 길이 없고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없으며 예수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님 안에서 우리 안에 머무신, 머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너희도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 안에 머무십니다. 우리 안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성령님이 없다면 이 놀라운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은 성령님을 통해서 강해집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성령님이 우리에게 없다면 이 놀라운 복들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안 계시다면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복을 못 누리게 되는 거예요.
무엇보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주님을 생각만 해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우리 안에서 사랑이 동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깊이 들어가 그분을 알고 그분을 깊이 경험하는 것, 그분의 마음을 만지는 것 역시 우리가 얼마만큼 우리 자신을 비우고 순복해서 성령님께 우리를 얼마나 드렸느냐, 그리고 그분 안에 머무느냐, 그것과 깊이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님과의 관계가 신앙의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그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 누구입니까? 신실하게 충성되게 여김을 받아서 복음을 위탁받은 복음의 일꾼이라고 자신을 소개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위탁받아서 복음을, 복음의 증인된 사도 바울이 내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뭐 복음을 누리고 복음 안에 있는 충만한 생명을 누리는 데 있어서 성령님이 절대적이라고, 절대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이 가구 사장님을, 가구회사 사장님을 만나서 전도하게 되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선천적으로 허리가 아주 약하게 태어나서 무거운 것을 들기가 쉽지 않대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지금도 그렇게 아프고 힘드냐고. 그렇대요. 그래서 기도해도 드려, 기도해도, 아, 기도해드려도 되겠냐고 그렇게 여쭈었더니, 아, 이게 오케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해드렸는데 주님께서 그 자리에서 그분의 허리를 만지시고 그분이 놀래, 어, 어, 어 하면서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복음을 기꺼이 받아들였어요. 그러고 나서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성령님을 받을 수 있다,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그 즉시 어, 방언을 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그분을 눈여겨보고 있는데, 근데 그분이 어, 말을 하는, 말을 하면서 계속 밝아지고 밝아지고 더 깨끗해지고 깨끗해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에게 기쁨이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것을 그대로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기쁨을 누리시지요? 마음이 말할 수 없이 평강하시지요? 예, 그렇다는 거예요. 계속 시간을 보내, 보내면서 그분이 어, 말씀을 하시는데 더한 기쁨이, 더한 평강이, 더한 행복이 그분에게 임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또 말씀드렸어요. 조금 전과 또 다르지요? 또 더한 기쁨이 있지요. 더한 평강이 있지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제 마음에 막 두근두근하고 막 어, 너무나 기쁩니다. 행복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가까운 교회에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나중에 통화를 하니까 교회를 나가고 계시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이 단순히 말, 말로만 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나타남이 있어야 되고 능력으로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 처음 시작할 때부터 성령님을 통해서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깊은 것을 맛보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됩니다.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것인가를 맛보게 되고 하나님의 생명의 풍요로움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아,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구나. 아, 뭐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맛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맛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드럽게 드리고 우리 정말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순복해 드리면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성령님께 정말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서 성령님을 깊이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